여러분, 그것이 우리의 삶의 복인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을 벗어나서 야곱처럼 속이는 자로 살아가고 있을 때, 남의 발 뒤꿈치 잡는 자로 살아가고 있을 때, 우상을 섬기고 있을 때, 하나님도 섬기지만 세상에도 나아가서 모든 것이 나에게 이익만 된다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삶을 살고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씨름을 걸어오시며 우리의 허벅지 관절을 탈구시키신 겁니다. 그럴 때 우리는 아, 하나님, 지금 이 순간이 우리에게 복이군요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. 오늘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라는 책에 나오는 한 문장을 제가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 설교를 준비하며 참 이 문장이 마음을 울렸습니다. 우리의 찢어진 마음은 하나님의 빛이 스며들게 하여 하늘의 문이 됩니다. 여러분, 바로 야곱이 무너진 자리, 바로 그 자리가 우리의 그 찢어진 마음의 자리가 하나님의 빛이 스며드는 하늘의 문이 된 것입니다. 여러분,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이끌고 가십니다. 때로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은 이렇게 쩔뚝거려야 하는 모습일 때가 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에 지금 지고 있는 삶을 오히려 살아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함께 짐이 무엇입니까? 사랑하며 섬기는 것이죠. 사랑하며 섬기면 여러분, 야곱처럼 쩔뚝거려야 됩니다. 세상이 다 그렇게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증인으로 산다는 것은 쩔뚝거리는 겁니다. 여러분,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데 어떻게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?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잠시 지고 있는 것 같은 시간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오히려 패배를 인정하며 그렇게 절뚝거리는 자들을 향하여 너희는 결코 지지 않고 하나님을 이긴 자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러니 여러분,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 절뚝거리는 인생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길을 택하는 담대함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.